똥 땡
네, 아, 네, 아.
똥.
고개 들어. 왜 고개를 숙이고 다녀?
저 알아낸 거 있습니다.
몸을 안절부절 나오는 어딨어? 가만히 서 있어.
평소에 냐미 팼어?
어.
너 얘 막 때리고 그랬지?
어, 팼어.
나도.
걔는 세상이 냐미야. 일로 와. 나 달란트 내놓으라고, 냐미야.
돌려줄 거야?
곧 점호가 열 맞춰서.
나 달란트 주라니까. 나 선물. 내 소중한 불러.
미쳤어!
자, 준비된 조로부터 보고.
우리 아까 냐미가 하기로 했어.
냐미야, 왜 너 숨었어?
냐미 냐미 춘이랑 같이
냐미.
네가 하기로 했잖아.
교관님.
알겠습니까?
너가 앞으로 가, 냐미야.
이중 점호가 뭐야? 아, 나 점호 안 해봤는데.
아주 수련회는 개판으로 돌아가는구만. 3조 준비.
이거.
보고.
냐미야, 보여줘.
4조 보고.
옷들을 보여줘.
아, 죄송합니다. 아침이라서 목이 잠깐 잠겼습니다.
담배 그만 핍니다.
큰 별. 아침 점호 인원 보고 총원 7명, 열애 0명, 현재원 7명 이상 없음. 아침 점호 준비 끝.
야, 노력 많이 했다. 노력 많이 했어.
자랑스럽습니다.
잘했다. 처음인데.
와, 멋있다. 대박. 멋있다. 아싸, 노롱이 내 옆이다. 이거 다 깼다. 어, 내가 노롱이한테 들어서 막내한테 알려줄게. 어.
준비 다 되셨으면 오늘 큰별수양관 1인
너보다 똑똑한 사람 여기 없어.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나는 오리들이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못 맞추냐?
검색해서 맞추지 맙시다. 인간적으로. <laughs> 여러분들은 스트리머입니다.
오리 PT 못 쓰는 거야?
채팅창도 끕니다.
네, 음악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인물.
아, 이거 쉽다고? 잠깐, 뭐야, 뭐야?
네, 음악의 아버지 1번 베토벤, 2번. 네, 음악의 아버지는 정답은 2번 바흐입니다. 바흐는 클래식 음악의 기본입니다. 이제 탈락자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으로 확인.
아니죠? 네, 엄마 아니야? 뻔했습니다.
헨델이 엄마 아니야?
그러면 두 번째 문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원색을 농할 때 세 개의 삼원색이 있고 빛의 삼원색이 있죠. 세 개의 삼원색과 헷갈리지 마시고 빛의 삼원색으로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1번 파랑, 빨강, 초록, 파랑, 2번 청록, 차홍, 노랑.
정답 발표해주세요.
네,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빛의 삼원색, 빛의 삼원색은 1번 빨강, 초록, 파랑입니다.
노랑이 아니라고? 왜 노랑이 아니야?
자, 절반 정도가 지금 절반 이상이 지금 탈락을 한 상황인데 혹시 패자부활전 원하십니까?
원해요!
패자부활전 원하는 사람 소리 질러!
잘 맞춘 사람 차별한다.
절반 이상이 탈락했기 때문에 패자 부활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도 찍었어. 패자 부활전만 도와줘.
알았어. 근데 나도 몰라. 나도 찍은 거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이거 이 자리 누구야?
우리 다 같이 고민해서 풀어보자.
네, 패자부활전 문제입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로 준비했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1번 밑변 곱하기 높이, 2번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괄호 닫고 나누기 2.
이것만.
아주 어렵습니다.
저거 괄호를 왜
다들 입력하셨으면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2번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죠.
야, 진짜 설마.
네, 이 문제를 통해서 설마 못 맞히신 분이 네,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 아닌가?
아, 역시.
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은 3번 약 365일, 바로 1년입니다. 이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면서 자전이랑 여러 가지 겹치면서 계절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와, 그러면 저기
그래도 아직까지 좀
40바퀴 돌았노.
방금 문제로 탈락하신 분 세 분이나 계신 건가요, 지금? 1,000원짜리 지폐에 새겨진 인물은 누구일까요? 2번 세종대왕, 3번 퇴계 이황 중
맞겠지? 아, 맞겠지? 아, 진짜 맞겠지?
3번 퇴계 이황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은 시대의 대표적인 성리학자시죠.
탈락자가 있습니다.
냐미야, 냐미야, 혹시 몇 번 눌렀어?
이 자식.
교관님을 포함해서.
냐미야, 나 1,000원만 빌려주지 않을게. 내가 2,000원.
냐미 너
진짜 개재밌다.
이것은 최종 우승은 1조 루비 훈련생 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오메데또.
자, 모닥불 앞에 둘러앉을게요, 우리 교육생분들. 자, 주목 조용합니다, 여러분들. 재밌었습니까? 재밌었으면 됐습니다. 이제 다 놀았습니다. 현시각부로 촛불의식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까 소중했던 사람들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편지를 좀 읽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읽는 게 아닙니다. 가장 미안했던 사람 혹은 가장 고마웠던 사람에게 직접 읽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받았던 사연 순서대로 좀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냐미 훈련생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조 친구들아 안녕. 일단 이 편지를 읽기 전에 꼭 익명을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아무것도 못 들은 겁니다. 익명입니다. 익명.
이따 다시 하죠.
익명입니다.
자, 다음 사연은 익명입니다. 익명의 대독을 요청을 했는데, 네, 특별히 <laughs> 익명을 지켜달라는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누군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조 친구들아 안녕. 일단 이 편지를 읽기 전에 꼭 익명임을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사조 멤버들 얼굴을 봤을 때 저는 직감했습니다. 아, 우리 조는 폐급조구나 라고. 뭔가 귀여운데 하찮은 친구도 있고 육상부로 운동신경이 대단하다고 유명한 친구도 있고 오타쿠 친구들도 있었는데 아, 그래도 아, 뭐 이 친구들 정도면 잘 해나갈 수 있겠다라고 웃음 지으며 앞을 본 그때 교관님들의 얼굴이 보였고, 짜장 교관님, 제가 마편에도 썼지만 교관이 아니라 수련생이었으면 진짜 벌점으로 마이너스 됐을 듯. 짬뽕 교관님은 약간 변태 아저씨 같음. 이거 욕 아님. 그래도 심성이 다들 특출나게 착한 친구들이 많아서 어울려 노는 것들 너무 즐거웠습니다. 물건을 뺏는 친구도 있었지만 그래도 정말 쓰고 돌려준다는 말은 지키더라고요. 돌려줘서 고마워. 근데 진짜 또 아니나 다를까 인생 처음으로 점프 철인 7종을 하는데 와, 맨 뒤 라인에 우리 4조만 있더라고요. 보면서 여러 교관님들과 조원들이 킬킬킬킬킬 하면서 지나가는 걸 목도했습니다. 그래도 다들 착하니까 솔직히 그거면 된 거 아닐까요? 착하고 건강하면 그걸로 최고. 철인 7종 잘해서 어떻습니까? 근데 웃긴 게 또 가장 꼴등들은 4조지만 또 1등은 4조입니다. 심지어 4분 늦게 출발했는데도 1등이었습니다. 뭔가 밸런스 잘 맞는 것 같기도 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모두와 훈련소? 입소? 소 와서 너무 즐거웠고 마지막 날까지 화이팅! 얘들아, 4조 4 4 사탕발림 하지마 편집입니다. 이상입니다.
아, 감동적.
와, 누구지 모르겠다. 네, 누군지는 퀴즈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겠다.
끝나고 보자.
누구지?
끝나고 나봐라.
끝나고 보자.
자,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밤을 함께하게 되었네요. 며칠 전만 해도 이 낯선 수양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 이 걱정 반 기대 반이었을 텐데 이제는 서로의 이름도 익숙해지고 웃는 얼굴도 편하게 느껴집니다. 사실 우리 교관들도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많이 웃고 많이 배웠습니다.
총원 주목! 지금부터 제45기 큰별수양관 퇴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훈련생분들은 마지막까지 자세를 바르게 하고 정숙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전체 차렷! 수련회장님께 대한 경례!
큰
다음은 3일간의 훈련 기간 동안 타의 모범이 된 훈련생에 대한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되는 훈련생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4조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한 인원은 4조 새싹 훈련생과 그리고 계춘회 훈련생입니다. 두 사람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냐미 훈련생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왜?
왜 이렇게 다 지금 왜 숫자가 늘어났지?
저기? 우리도 맞췄다. 우리 언제 맞췄냐?
우리 좀 자랑스럽다.
나 저
못 먹었어요. 못 먹었어.
실시간
들어오는 게 아니야?
돌아가.
네, 일단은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저 못
막내 훈련생은 여기 무슨
교관장이라는 역할을 맡았던 레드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 직책에 비해서 제가 너무 부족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서풍언니님께서 잘 앉혀주셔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좀 최선을 다했는데 그럼에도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앞으로도 조금 성장해 나가고 그런 경험이 소중 <laughs> 말이 조금 이상하겠는데 안 웁니다. <laughs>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교관님들과 수련회장님과 생활교관님, 운영진분 도움이 없었으면 진짜로 진짜로 많이 어려웠을 겁니다. 많이 도와주신 분들, 훈련생분들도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많이 배워갑니다. 귀중한 경험하게 해주셔서 멋진 추억 만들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수련회장님께 대한 마지막 경례! 이상으로 제45기 큰별수양관 퇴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잠시 대기 바랍니다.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뭐 없습니다, 뭐 없습니다, 뭐 없습니다, 뭐 없습니다. 제가 뭐 좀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할 테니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카메라 렌즈 너무 무섭게 생겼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짜장 교관님도 안 계시죠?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3일 동안 고생 많았고요. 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다 새끼들아.
야, 이거 냠이지? 야, 이거 너지?
성질 참느라 힘들었네. 오늘
얘 맞지? 얘다 얘. 이거 냠이다.
오늘까지만 까보는 거 봐줄 줄 알아라. 키키. 내일부터 보면 진짜 칵 다 죽는 거야. 특히 개춘에 너 진짜 밤깨 조심해라.
얘 맞네 이거. 너잖아. 너 죽을래?
나 아니야. 막내 아니야, 막내.
너 끝나고 보자.
야, 여기 괄호 열고 야, 너 퀴즈 개 못하더라.
아, 그리고 다들 수고는 했어.
자동으로 구속하는 거 봐. 수고는 했어?
그래도 마지막이 진심이겠죠. 이렇게 해서 가조 롤링 페이퍼 끝.
고생하셨습니다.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얘들아, 오셨다. 아, 오셨다. 저희 사진 찍어주세요. 3일 동안 고생했다.
고생했다. 교관님 앉아주세요. 김치. 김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얘들아. 고생했다.
얘들아 고생했어.
친구지 냐미야, 우리 앞으로도 친구지.
언제나 친구야.
야, 막내야, 너가 냐미한테 조넨 맞는다 그랬는데 뭔 친구야?
미안.
내가 했어. 야, 진짜 누가 썼어?
눈 안 가려서 미안해.
조넨 맞는다 그랬잖아.
바닥만 보고 다닐게.
그래, 넌 눈 뜨고 다니지 마.
아니 냐미야, 나 진짜 그런 애 아니야. 냐미야, 오해하지 마.
내가 존재 옥지 않아.
이명한? 어?
뭐야?
그래서 근토리는 진짜 뭐였던 거야? 아니 계춘회 아무것도 모르는데 뭘 진실을 <laughs> 밝혔다는 거야? 아니 대체 뭘 밝혔다는 거야?
아, 여러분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제가 얘기해드릴까요?
노렸던 거. 나도 보여줄게.
잠깐.
네.
1999년
안 나오는데?
수련생들이 있으랍니다. 성적 압박을 견디지 못한 한 여학생이
뭐야?
강당 뒤편 나무에서 목을 매달아서 자살을 합니다. 이 일을 조용히 묻었고 44기 학생들은 어떻게 된 일인지 영문을 모른 채 해당 학생은 조기 퇴소 및 전학을 간 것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학생은 자신의 죽음을 숨긴 큰별수양관 때문에 이제 억울하다고 계속 멘트를 친 거고, 대신에 우리 계춘회 학생이 진실을 밝혀줌으로써 이 큰별수양관은 문을 닫게 되는 스토리였습니다.
눈부셔. 역시 나야.
너무 재밌었습니다.
과거 맵에 왜 시체가 있었잖아요.
운구차
맞아.
운구차에.
맞아, 물음표 그 뭡니까?
메꺼 뱉나?
아, 메이크업이.
저번에 99년도랑 2000년도랑 왜 샤워실 쪽 양쪽 벽이 달라졌나요?
그러니까 왜 없어졌? 왜 바뀌었어?
왜
새로 도배 벽돌이 했겠죠? 새로.
인테리어 다시.
다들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짜짜짜짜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